황인구 서울시의원입니다. 강동구 둔촌동 성내동 출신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문화예술 도시 강동시의원 정책간담회 우리 작가님 여러분 참석에 감사를 드리고, 또 특히 바쁘신 중에도 사실은 갑작스럽게 이 간담회를 잡았는데요. 우리 성균관대학교 남영숙 교수님 참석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우리 모산미술관 임호영 관장님, 그 다음에 우리 또 서울시 디자인 정책과 공공미술 프로젝트 팀장님 우리 이남재 팀장님, 지금 우리 조현주 서울시 푸른도시국 공원문화팀장이신데요. 지금 거의 다 오셨답니다. 그리고 특히 또 이번 우리 강동구 조각전시회 페스타를 진행해 주신 우리 강동구의 강수영 문화관광국장님, 또 우리 김점희 문화예술과장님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번 진행하면서 또 오늘 우리 건축위 또 국제조각 페스타 운영위원장님 함께 오셨고, 우리 이성옥 운영위원님 아까 계셨는데 안 자리, 아, 예. 그럼 또 우리 이경재 운영위원님, 이하 여러 우리 전덕재 조각가님을 비롯한 많은 조각가님 함께 해주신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번에 이 조각 전시회를 정말 너무 급작스럽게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번 행사가, 아, 이렇게도 행사가 되는구나 라고 한편 생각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동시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더 느낀 점은 정말 우리 강동구청 공무원들 대단하다. 어떻게 보면은 그 짧은 시간 안에 정말로 이러한 일들을 같이 이렇게 해 주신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 강동구청 공무원들의 역량과 능력을 저는 정말 높이 좀 사고 싶고요. 이번에 이렇게 비록 짧고 적은 예산으로 진행됐지만 이런 계기를 통해서 앞으로 조금 더 많은 준비를 통해서 우리 강동구가 문화예술 도시로 나아가는데 다양한 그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앞으로 좀 길러나가는데 제가 시의원으로서 역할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되었습니다. 또 방금 전에 우리 청장님 말씀하셨듯이 나름대로 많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특히 공공미술 영역 분야에 대해서도 나름대로 많은 앞으로의 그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작가님들과 또 우리 예술계 전문가님들 같이 상의해 가면서 우리 강동구가 문화예술 도시로 정말 발전해 나가는데 우리 이정훈 청장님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부탁을 드리면서 우리 작가님들의 작품이 우리 강동구의 전역에 설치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이정훈 청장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다음으로는 감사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같습니다. 2020년 11월 19일 사단법인 한국조각가협회 ISF 국제조각페스타 운영위원회.
청장님 같이.
지금 이 감사패는 이성호 운영위원님의 작품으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laughs>